어쨌든 독해적으로 보자면 이 culturetainment라고 하는 것이 경제적으로 긍정적인 효과가 있다. 이 말인 거죠. 그러면 여기서 culturetainment가 경제적으로 이득이 있다라고 하는 건 여기에 이 번에 보면 답이 이 번이죠. 이 cash라고 하는 것이 결국에는 경제적인 이득을 나타내는 거야. 그렇게 비유를 한 거야. 요걸로 볼 수 있어. 그 다음에 여기서 이 alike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자면 우리가 both A and B 그러면 A, B 둘 다인 거 다 알고 있어요. 근데 이렇게도 표현하지만 A and B both라고 해도 똑같은 표현이고 alike가 닮은 이 뜻이지만 이렇게 A and B alike라고 쓰면 얘도 both A and B랑 똑같이 A, B 둘 다 이런 뜻이에요. 자, 그러면 이 첫 번째 문장에서는 뭐를 나타냈다? culture entertainment의 culturetainment의 경제적 효과를 나타냈다 이거야. 그런데 여기에 봤더니 그러나라고 나와 있으니까 뭔가 culturetainment의 어떤 부정적인 거, 경제 아니면 경제적 효과 말고 다른 게 나오는 건가? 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어떤 경제적인 측면과 그 다른 이면이 두 개가 짬뽕된 선택지를 골라야 하겠지. 됐죠? 그러면 경제적 이득에 대해서 however 전까지는 그 얘기를 할 거예요. 자, a potential 어쩌고 저쩌고 되어 있는데 지금 주어가 is가 동사야. 그리고 이 앞까지가 전부 주어 덩어리야. 그래서 조금 해석하기 어려웠을 거고 여기서 coupled with가 원래 couple with 그러면 결합하다 이거죠. 근데 여기서는 coupled with가 과거 분사로 쓰여서 결합된 이 정도로 썼어요.